코인 시장이 이 지경인 상황에서도 파이코인은 오늘 하루 동안 이십삼 퍼센트가 올라서 일 점 구오 달러 약 이천팔백 원이라는 좋은 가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일각에서 예상하는 파이 하나당 백만 원의 가격을 보여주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심슨의 예언처럼 삼 점 일사 달러 정도는 적절한 호재가 터져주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지난번에 영상으로 정리드렸던 바와 같이 큰 욕심 없이 매달 커피 몇 잔, 가벼운 외식 비용 정도를 번다는 생각이라면 지금이라도 파이 채굴을 하시는 게 좋고, referral 팀에 코인만랩을 추가하시면 채굴 속도를 올릴 수 있으니까 영상 더보기란에 추가한 지난 영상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 오늘은 지금 당장 필요한 건 아니지만 파이코인 지갑 만드는 방법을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 어플을 실행하신 후 좌측 상단에 가로 세 줄을 누르시면 보시는 것처럼 메뉴가 나오는데요. 그때 파이 브라우저를 선택하면 파이 브라우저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. 다운 받으신 후 실행하면 당신의 지갑을 생성하라는 문구가 나오는데 이때 새 지갑 생성을 누르시고요. 그러면 이 부분에 단어들이 나오는데 이걸 웬만하면 직접 종이에 적어서 안전한 곳에 보관하셔야 합니다. 이 복구 구문을 알고 있는 사람은 여러분의 파이에 완전한 통제권을 갖게 되기 때문에 절대 아무에게도 알려주시면 안 되고, 복구 구문을 스크린 캡처나 텍스트로 보관하는 것 역시 위험할 수 있으니 직접 적는 것을 강력히 권해드려요. 그리고 바로 아래 지문인식 사용하기를 해두시면 나중에 지갑을 들어갈 때마다 복구 구문을 넣을 필요 없어서 엄청 편하더라고요. 이건 꼭 설정해 두세요. 이후 상단에 있는 이 주소가 여러분의 지갑 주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래 프라이버시 설정은 크게 상관없지만 사용자 이름으로 검색 가능하게 해두는 게 향후 편리할 수 있으니 선택 후 계속 진행하기를 누르시고요. 지금 보시는 이 화면까지 나오는 거면 지갑 만드는 것도 완벽하게 성공하신 겁니다. 지금은 지갑에 보낼 코인이 없지만 받는 건 가능하고요. 미리미리 지갑 만들어두는 것도 나쁠 것 없으니 파이코인 채굴을 결정하신 분이라면 지갑도 만들어 보시기 바라면서 오늘의 파이코인 지갑 만드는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.